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베리베릭의 유실장.
베리베릭의 윤실장입니다. 네, 오늘 저희가 주짓수 체험을 한번 해보러 가볼 건데요. 저는 사실 주짓수가 어떤 운동인지 잘 모르거든요. 근데 요새 길을 다녀보면은 주짓수 체육관이 많이 보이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얼핏 듣기로는 저희 대표님이 지금 주짓수를 다니고 계시는데 이 주짓수의 매력적인 이유 중 하나가 보통 이제 스포츠 하면은 남자 여자의 체급 차이나 기술력 차이를 무시할 수가 없잖아요.
음. 음, 음,
근데 이 주짓수는 오롯이 기술력으로만 승부하는 스포츠여가지고 충분히 남자 여자 겨루기를 해도 동등하게 이길 수 있는 스포츠라고 하더라고요.
음. 어. 오. 아, 그러면 우리 오늘 열심히 배워가지고 대표님 한번 이겨볼까요?
한번 노려볼까요? <laughs> 아무튼 우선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저희는 지금부터 체험을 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마곡 와이어 주짓수입니다.
먼저 들어갈래?
아니야, 먼저 들어가. 안녕하세요.
어, 여기 메달 봐봐.
헉, 대박. 아, 진짜 멋있다.
멋있다.
어, 오늘 운동 오신 거예요?
네, 네.
되게 오랜만이신 것 같은데요.
<laughs>
옷 갈아입으세요.
아, 네. 관장님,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촬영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laughs> 근데 왜 언니 것만 검정색이야?
아, 나 여기 다닌다 그랬잖아.
뭐야, 그럼 언니 잘하겠네.
어, 이따가 봐봐.
열심히 배워볼게요.
파이팅!
이거 이렇게 뒤로 이렇게 한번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길이 맞춘 다음에 이 다음에 몰라 사실.
맞아요.
<laughs>
그다음에 이 왼쪽을.
어, 우리 이거 썸네일 이거 따자. 안녕하세요, 관장님.
안녕하세요. 저는 강서구 마곡에서 주짓수 도장을 운영하고 있는 관장 이상현입니다.
주짓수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 부탁드릴게요.
어, 유도처럼 맺히거나 조르거나 꺾거나 하지만 상대방을 제압하거나 항복받는 기술이다.
음, 초보자들도 쉽게 접근할 수가 있나요?
호신이다. 요즘에는 어린이신 친구들부터 좀 삼, 사십 대 직장인분까지 다양하게 하기 때문에 여성분들, 남성분들
그러면 이 관원에 여성분들이 혹시 얼마나 계세요?
깨끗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사십 퍼센트요?
네.
거의 반을 차지하네?
오, 와, 거의 반이야.
네.
힘 조절이 안 돼서 약간 부상을 당하거나 이런 위험 요소가 조금 있을 것 같은데 이 부분은 어떻게?
음. 네네네. 어, 주- 주짓수는 이렇게 처음 보시는 분이 봤을 때는 그냥 길거리 싸움 같고 장난치는 것 같은데 이게 기술적으로 하는 거라서 괜찮고요.
음.
저희는 이렇게 항복받는 이런 탭이라는 게 있어서 항복하면 풀어주는.
오.
근데 나는 언니 풀어줄 생각이 없어.
네?
저희가 이렇게 간단한 소개를 들었고 이제부터 네, 알려주시는 기술을 숙지해서 한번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고!
자, 다리 모으고 다리 털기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하나, 둘, 셋, 야, 너 왜 이렇게 유연해? 하나, 둘, 셋. 저희 잘하고 있는 거 맞죠?
네, 맞아요. 자전거 타기가 아니라 골반을 이렇게 풀어줘야 돼요. 앞뒤로 왔다 갔다. 열 개 하겠습니다. 하나, 둘, 안 풀리는 곳은 갑자기 푸신 다음에 시작하겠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네? 집에 가세요.
일단 누워주세요. 첫 번째는 무릎 쪽에다가 손을 댄 다음에 좌우로 다리를 치워서 골반을 제압하시는 웜업으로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 오, 좋아요, 좋아요. 가운데 왔다가 반대쪽.
하나, 둘.
네. 하나, 둘, 오, 좋아요.
하나, 둘.
다시 뒤로 왔다가 한 사람당 일 분씩 할 거거든요. 누가 먼저 할 거예요?
아, 이거 서 계신 분이 먼저 하세요.
아, 오케이. <laughs> 준비 시작. 하나, 둘, 자, 빠르게 빠르게. <laughs> 자, 다리 꼬입니다. 다리 꼬여. 가운데가. 오, 좋아, 좋아.
역시 배운 사람은 달라.
<laughs> 네, 안 끝났습니다.
진짜. 일 분 안 지났어요?
자, 오 초 남았어. 오 초. 네. 자, 아직, 아직, 아직.
됐다.
좋아요.
아니, 발, 아, 저 팔이 어디야?
좋아요.
더 빨리 하셔야 돼요.
아직 삼십 초도 안 됐어요. <laughs> 새우 빼기라는 걸 할 건데 땅을 찍고 엉덩이를 옆으로 이렇게 뺄 거거든요. 이 두 손을 상대방이 정강이에다가 대고 엉덩이를 빼서 도망가는 거예요.
음.
그리고 나서 다시 넘어오고.
혹시 이것도 일 분 동안 하실 건가요?
네. 반대쪽은 찍고. 오, 좋아요, 좋아요.
오! 아, 역시 배운 사람은 다르다니까. 뭐야? 뭐야, 뭐야?
오케이, 한 번씩 바꿔서 바꿔서 바꿔서. 이따가 일 분 동안 할 거예요.
뭐야, 뭐야?
이따가 일 분 동안.
아, 이따, 이따, 이따 해.
어, 어, 너무 힘 빼지 마세요.
이따 해.
자, 찍은 쪽으로 엉덩이 빼고.
찍고. 이렇게.
오, 맞아요. 그리고 다시 원위치. 밀리지 않게 약간 이렇게 스쿼트로 버텨주세요.
아.
시작! 하나, 둘, 자, 좋아요.
진짜 잘한다.
<laughs> 자, 십 초 남았습니다. 십 초.
어, 과장님 근데 실장님 하실 때만 유독 약간 더 박하신 것 같아요, 시간에.
네. <laughs> 잘하는 사람한테.
아, 수고하셨습니다.
오케이. 시작! 하나, 둘, 들어오고, 들어오고. 그렇죠. <laughs>
더 이상한데?
마음대로 시작하죠. 좋습니다.
아, 이거 맞아.
네, 맞아요.
이거 맞아요. 이제 실장님 기술 하고 오겠습니다.
좋아요.
와, 침 흘렸어.
오늘 배워보는 기술은 상대방을 제압하는 기본적인 기술인데 주짓수의 기본적인 close guard를 할 거예요. 소매 잡아주시고 목기 잡아주시고 척벌처럼 벌리신 다음에 엉덩이 등으로 떨어지면 다리가 벌려집니다.
어.
이렇게. 그리고 나서 허리를 이렇게 감싸주시면 돼요.
음.
일단 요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하나, 둘, 셋! <laughs> 실행하는 거 목깃 하나, 소매 하나. 그리고 엉덩이 등으로 떨어지시면은 어, 쫓아가서 쫓아가서. <laughs>
우와.
두 번째 기술 한번 해볼게요. 넘기는 걸 할 건데, 넘길 때 이 처음에 잡았던 이 목에 있는 손을 대각선으로 잡아주세요.
음.
그 다음에 아까 우리 연습했던 새우 빼기, 엉덩이를 빼셔야 됩니다.
음.
다리를 풀어서 땅을 찍고 엉덩이를 빼주세요.
아.
이제 이 무릎을 상대방 여기 이렇게 대각선 명치 쪽에다가 위치해주세요. 차서 넘기실 겁니다. 그리고 나서 이 상태로 쭉 올라가시면은 상대방을 제압한 마운트 포지션이라고 하거든요.
오.
자, 일단 끌고 내려가서 허리, 허리 채운다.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렇게 돼야지 힘을 받아서 넘길 수가 있어요.
아. 오, 그러네, 그러네.
그리고 쭉 올라타서 마운트하고 제압하시면 됩니다.
아, 살려주세요.
<laughs> 오, 잘하시는데요, 좋아. 허리 안 채우면은 요 기술 <laughs> 요 허리 안 채우고 그냥 바로 기술로 가, 가버리면은 이 위에 있는 다리를 도망가는 거예요. 오케이. 허리 채우고 도망갔다. <laughs> 자, 마지막 기술 쪼르는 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쫄림을 당하는 사람은 항복하는 이 탭을 쳐주시, 봐주시면 됩니다.
아.
봐주셔야 돼요. 옷깃이랑 여기 잡고 쪼르시면 됩니다.
오, 그렇게 하면 진짜 쫄려요? 어, 맞아. 귀가 빨개졌으니까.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알겠습니다. <laughs> 잡고, 잡고.
<laughs> 탭을 치셔야 돼요, 탭을.
아니, 우리 태워 안 쳐가지고 목 졸라 죽, 죽을 것 같아.
아, 맞네. 이렇게 해서.
아, 아, 됐다. 아, 됐다, 됐다.
이 손을 상대방 이 쇄골 쪽까지 깊숙이 집어넣으면은 살짝만 해도 쫄립니다.
아, 오케이.
그 선생님 왜 제가 할 때 안 알려주시는 거예요, 하필?
자, 한번 해보시죠. 깊숙이.
아, 저기요.
아, 여러분들 이게 진짜 장난 같잖아요. 근데 진짜 목이 쫄.
아, 진짜 죽이려고 사람 죽이려고 그래요, 여러분.
이렇게.
어, 여기서도 쪼를 수가 있어요.
아, 이렇게 해가지고.
그렇죠.
이렇게.
<laughs> 오, 쪼르기.
들어가.
갈비.
아니, 아 근데 관장님 있잖아요.
네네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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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laughs> 아, 이렇게 여기서 쭉 보내시고.
아, 이렇게 그냥 이렇게 해야 되는 거야?
네, 맞아요. 그렇게 해야 돼요.
아, 어쩐지 자꾸 이러고.
아, 어쩌 자꾸 여기 아프더라고.
아니, 관장님 말 안 해주셨단 말이야.
내가 아파.
이러지 말라고. 혜림 씨, 이게 뭐죠?
너님이 뜯으신 거예요.
아, 죄송합니다. 이런 이런.
여러분, 안 그래도 머리숱이 없는데 지금 뜯겼습니다, 여러분.
죄송합니다. 죄송해요. 우리 화내지 않기로 약속.
오늘 배운 거 위주로 포지션 스파링을 할 거거든요. 일단 삼 분 동안 먼저 하고 한번 지는 거. 간단하게 다리가 치워서 상대방 옆을 제압하거나 쪼르기, 혹은 옆에서 쪼르기, 밑으로 내려와서 쪼르기, 이렇게 세 가지 하시면 돼요.
음, 그냥 무조건 그냥 쪼르면 되는 거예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맞아요. 오늘 배운 건 거기까지니까 이 사람이 먼저 저를 끌고 내려가겠죠.
아.
이 사람도.
빨리 도망가요.
아.
자, <laughs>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우리 인사하는 거 연습 한번 해볼까요? 그렇죠. 자, 먼저 공격하세요. 오늘 배운 거, 오늘 배운 거. 자, 너무 도망가면 안 돼.
이거 서로 하려고 하면 어떡해요?
<laughs> 자, 끌고 내려가, 끌고 내려가. 허리 채워, 허리 채워, 허리 채워, 허리 채워. 도망가세요, 도망가. 오! 오, 다시 해, 다시 해, 다시 해. 자, 잘한다. 자, 항복하든가 해야지.
어, 이거 한국이야?
네, 이것도 항복입니다.
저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아, 이 아줌마.
<laughs>
턱을 조르면 어떡해요?
어쩐지 한국을 안 하더라.
도망가요. 오!
아, 나 새우! 나 새우 좀 해주세요.
자, 끝났습니다. <laughs> 어, 항복을 더 많이 받으셨어요.
우승자!
여기 찍어주세요. 찍어주세요. 발에 피가 나고 있어요.
야, 피가 왜 났어?
관장님, 근데 그 유 실장님이 이 센터에 다니신다 그랬는데 저랑 별 다를 게 없어 보이거든요?
네네.
혹시 소질이 좀 있는 것 같으신가요?
오늘 처음 와가지고 같이 체험하고 겁니다.
아, 오늘 처, 처음 오셨다고요?
네네.
아, 등록한 지가 얼마 안 되신 거예요?
아, 아니요, 아니요. 사실은 작년 겨울인가 그때 등록하시고.
작년 겨울이요?
네.
아니, 이 정도면 그냥 안 다니는 거 아닌가요?
네네.
혹시 관장님 친구분들이 그랬다고 하셨으면은 어떻게...
끌고 와서 스파링 혼내줘야 됩니다. <laughs>
아니, 유 실장님 일로 와보세요.
네?
일로 와보세요. 아니, 작년 십이월에 등록하고 오늘 처음 오셨다고요?
다 사정이 있습니다, 여러분.
무슨 사정이에요?
아, 제가 그때 재택근무 중이어서 나오려고 했는데 갑자기 교통사고가 난 거예요.
네. 네, 아, 네, 잘 들었습니다. 네, 변명 잘 들었고요.
아, 그래서 아예 교통사고가 나가지고 저 관장님한테 다 연락드리고 말씀 미리.
광장, 광장님이요? 자, 이렇게 저희가 주짓수를 한번 체험을 해봤는데 여성분들도 호신술을 배우거나 다이어트를 목적으로 하셔도 정말 좋은 운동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유연성과 기초 체력 기르기에도 너무 좋아서 이십, 삼십 대 여성분들도 많이 다니신다고 해요.
어, 네, 오늘 정말 재밌는 시간이었고 우리 마곡 와이어 주짓수 관장님께도 정말 감사 인사를
네,
아, 네.
드립니다.
어, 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럼 저희는 다음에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
안녕!